사바이디. 안녕하십니까. 돈도 없는 주제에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신명튜브입니다. 아, 어제 밤새 비가 억수로 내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원래 계획을 좀 짜놓은 게 있었는데, 아, 이거 하루 종일 비 오면은 어? 어디도 못 가고 이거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히 지금 비가 일어나니까 그쳐 있더라고요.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부터 한 주 동안 쭉 그 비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게 오후쯤에 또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가 그 물 수심도 엄청 높고 그리고 수속도 엄청 빨라가지고 비 온 날에는 물놀이 하면 위험하대요. 그래가지고 이 물놀이는 좀 삼가하고 물놀이 외에 이제 그냥 볼거리 그런 장소들 위주로 일단은 가보려고요. 여기 하루 오토바이 빌려서 댕겨보니까 확실히 오토바이 있는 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오토바이를 일단 렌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 겸 점심 브런치로 먹을 식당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 레스토랑 루앙프라방 베이커리입니다. 요게 또 여기 방비엥에서 아주 유명한 카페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한번 들어가서 여기 베이커리의 빵 맛을 좀 볼까요? 요게 이 루앙프라방 베이커리에 있는 빵들인데 어, 확실히 다 맛있어 보이네. 어, 요거 하나 먹어야겠다. 요게 요 베이커리 실내 내부 인테리어인데 어, 확실히 무슨 그 칵테일 바, 펍 같은 느낌 나게 굉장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점원분이 제가 막 카메라로 막 찍고 있으니까 여기 자리가 더 view가 이쁘다고 여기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요 대빵 큰 시나몬롤 한번 먹어볼까요? 어, 이거 어떻게 집어 먹어야 돼? 진짜 엄청 달고 시나몬도 엄청 많이 둘러져 있어요. 우리가 한국 카페에서 먹는 그런 시나몬 롤에 두 배 정도 더 달콤하게 많이 뿌려져 있네요. 시나몬이랑 설탕이. 살은 엄청 찔 것 같은데 뭐 일단 어쨌든 여행 왔으니까 맛있으면 장땡이죠.
야, 이게 이 라오스 방비엥의 어, 시내 도로 상황입니다. 여기가 몬도가네 시장이라는 곳인데 여기 local local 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한번 둘러볼까요? 어, 벌써부터 그 생선 비린내랑 막 고기 잡내 같은 게 엄청나네. 아, 이게 아침 시장인지 뭐 밤 시장인지 아무튼 지금 시간은 좀 애매해서 이쪽 공간은 다 지금 영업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게 오픈한 데가 뭐 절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local local이다.
งามไปให้ที่หน้าหานก่อนที่น้อยเขาจับก่อนเหรอ
어, 요 안에 이렇게 밥 먹는 식당도 있구나. 역시 시장 하면 또 이렇게 local food 먹는 것도 같이 있어야죠. 여기 과일도 이것저것 팔고, 어, 여기 청소도구, 쌀, 소금 뭐 없는 게 없네. 아, 이건 뭐야? 빵인가 보네, 빵. 어, 빵, 과자 뭐 이런 것도 파는구나. 아, 이거는 우리나라 생강엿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맛있겠다. 아무튼 뭐 그렇게 둘러볼 게 많은 곳은 아니기 때문에 얼른 둘러보고 이제 다음 장소에 가보려고요. 야, 여긴 진짜 지나가기 싫은데? <laughs> 어. 아까 들렸던 그 몬도가네 시장에서 조금만 더 가면은 여기 엔젤 케이브 앤 논 케이브라는 또 이제 관광명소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보통 그 동굴 탐험하고 튜빙 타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무조건 남동굴에서 이제 튜빙을 타고 그 강으로 해가지고 쭉 내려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요 엔젤 케이브로 많이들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일단 가까우니까 가서 어떻게 생겨 먹었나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와, 이게 여기 엔젤 케이브 근처에서 튜빙 타는 건가 본데, 야, 이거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이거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와.
지금 여기가 엔젤 케이브인데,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서도 뭐 카약도 탈 수 있고 뭐 튜브, 그 짚라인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짚라인은 삼십만 킵, 그리고 카약도 삼십만 킵, 그리고 tubing은 엄청 저렴하게 이만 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화로 환산했을 때 짚라인이랑 이 카약은 한 이만 원 돈 하고요. 그리고 이제 튜빙 요거는 이만 킵 천사백 원. 엄청 저렴하죠? 뭐 짚라인이나 카약도 한국에서 하려고 하면은 거진 십만 원 돈인데 여기는 이제 오분의 일 가격인 단돈 이만 원. 이 방비엥 액티비티가 엄청 저렴하긴 저렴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일단 저는 tubing을 먼저 타보려고요. 그럼 엔젤 케이브 구경하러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가 튜빙 타는 데인가 보네. 야, 와, 재밌, 엄청 재밌겠다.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이 옷이랑 가방 이런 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다 갖고 타고 그냥 젖으면서 타는 건가? 이 동굴이라 안이 어두워서 그런지 이런 헤드랜턴을 하나씩 주네요.
thirty minutes, uh, thirty meter, about ten minutes.
아, 아, one hundred thirty meter go and come back in same way. 아, 아, 다행히 이렇게 이제 방수백에 이제 제 소지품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헤드랜턴에 여기 이렇게 구명조끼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네요. 단돈 이만 깁에. 엔젤 케이브의 어, 튜빙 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동으로 가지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로프를 손으로 당겨가지고 이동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 어, 물이 엄청 차네, 엄청 차. 어, 어, 저 입구 깜깜한 데부터 좀 무섭네. 아니, 아까 전만 해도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 내가 들어갈 때 되니까 나 혼자네. 어, 무서워. 와, 이게 갑자기 밧줄 놓쳐가지고 어, 동굴 안에 고립되거나 그러면 어떡해. 와, 자, 이런 동굴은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그, 왜 하필 나 혼자인 거야 지금 들어갈 때. 어? 오씨. 아니, 아까 다른 관광객들이랑 같이 들어갔으면은 좀, 어? 덜 무섭기라도 한데 지금 나 혼자 들어가니까 너무 무섭네. 어. 진짜 랜턴 없었으면은 앞뒤 하나도 안 보여요. 새까매요, 새까매. 와, 씨. 오씨. 안 가져, 앞으로. 와, 씨. 랜턴 켰는데도 하나도 안 보이다, 하나도 안 보여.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와, 이거, 어? 롯데월드 아틀란티스 구름라이드보다 이게 훨씬 무섭네. 와, 씨. 앞에 하나도 안 보이다. 한 번 하나도 안 보여. 와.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막 그 영화 같은 거 언더워터 그런 거 영화가 갑자기 생각나거든요. 이렇게 이, 어? 물 있는 동굴 안에 혼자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갑자기 어디서 막 수상괴물 같은 게 나오면은 어? 어떡하지? 막 이런 무서운 상상이 막 드네요 지금. 와, 씨, 이게 어? 백오십 미터인가? 그렇다는데 나 지금 어? 몇 미터 나왔을까? 한 삼십 미터 나왔을까? 어? 어? 지금 이렇게 계단 있고 밧줄이 이렇게 지금 두 줄이 연결된 거 보니까 이제 끝났나 봐요. 다시 돌아가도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돌아가야겠다. 너무 무서워. 어, 어, 너무 무서워. 아, 엔젤 케이브, Lagoon, 빠이빠이. 어, 와, 진짜, 어? 괴물 나올 것 같이 생긴 무서운 동굴이네. 와. 지금 일부러 무서워가지고 더 저 혼자 막 지금 떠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도 이 물살 때문에 나갈 땐 좀 빠르네. 와. 빨리 나가고 싶어. 무서워. 아, 그래도 다 둘러봤다니까. 아, 기분은 좀 낫네, 아까보다. 야, 씨, 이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만으로 이 밧줄을 당기면서 들어갔다 나오려니까 너무 빡시네. 와, 씨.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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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나 혼자 너무 무서워. 아, 드디어 그래도 나왔다. 아이고 좋아. 저기에 글자는 대체 어떻게 적은 거지? 어?
아, 그래도 위험한 거 하나도 없이 잘 살아남아 나왔네. 아휴, 아 힘들어. 아, 근데 힘든데 해볼만 하네. 재밌네. 어. 비록 옷은 다 젖었지만 어, 그래도 확실히 진짜 이만 깁 고작 겨우 이만 깁 내고 어, 타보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어, 조금 무섭긴 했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그래도 아무튼 이만 깁에 재밌는 경험 하고 갑니다. 저 카약은 혼자 타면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그냥 안 타보려고요. 제가 뭐 카약을 안 타본 것도 아니고. 어, 여기가 짚라인 타는 데인가 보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짚라인을 위한 완전 무장을 마치고 여기 짚라인을 지금 타러 가보려고요. 와, 여기서부터 벌써부터 흔들다리네. 사능맛. 와, 와, 이거 다리가 엄청 흔들거리네. 와. 사바이디.
예, 지로, 지바, 예, 다리, 다리.
아, 출발. <laughs> 응. 와. 와, 이게 순식간인데 엄청 재밌네. 이렇게 싼 가격에, 그것도 여기 짚라인이 여덟 번 탄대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와, 진짜 오길 그래도 잘했다. 아씨, 짚라인 타고 온 만큼 다시 올라가야 되는구나. <laughs> 아, 힘들어. 이렇게 또 두 번째 짚라인 장소에 왔습니다. 아, 힘들어. 바로 두 번째 짚라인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짚라인 타다가 쓰레빠 벗겨지거나 그리고 핸드폰 떨굴 걸 대비해서 저렇게 좀 되게 아날로그식이지만 어쨌든 분실 방지를 위해 저렇게 안전장치로 손목이랑 <laughs> 발목 이렇게 묶어준답니다.
예, 고!
아, 코리아.
코리아.
어, 코리아. 오케이. 타리, 타리.
오케이. 갑자기.
곱자.
바이바이. 너무 신나네. 어우, 재밌어. 아, 이게 몇 번째였지? 어, 기억도 안 나네.
아, 오케이.
오케이.
타리, 타리. 하나, 둘, 셋, 고!
둘, 삼. 요런 걸 오히려 더 무서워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 짚라인 내려가는 거보다. 지금 짚라인을 뭐 수 세다 까먹었거든요. 아무튼 대여섯 번 넘게 탄 것 같은데 아직도 두 번이나 남았대요. 뭐 아까 티켓 살 때 총 여덟 번이랬으니까 지금 여섯 번 탄 게 맞는 거겠죠?
계획이다. 오케이, 출발.
출발! 후! 지금 짚라인 다 타고 나왔는데 <laughs> 제 기분 탓이 그런지 지금 여기는 그냥 평범한 땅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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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거리는 느낌이에요. 이 지면이. 와. 아무튼 이만 원짜리 총 여덟 번 타는 짚라인 너무너무 재밌게 잘 탔습니다. 어, 진짜 돈 이만 원 하나도 안 아까워요. 어, 최고 최고. 뭐 막 다른 사람들은 끼리끼리 물놀이하고 막 재밌게 노는데 저는 혼자여가지고 좀 외로웠었는데 그래도 오늘만큼은 어 굉장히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역시 아까 그 튜빙 타느라 온몸이 다 지금 젖어가지고, 그리고 배터리도 지금 얼마 없고 해가지고 일단 숙소 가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저녁 먹고 오늘의 하루를 또 마무리 해보려고요. 오늘도 또 이 라오스 방비엥의 하루가 저물어 새까만 밤이 되었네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저녁 메뉴로는 피핑솜이라고 그 저번에 비엔티안에서 먹었던 라오스의 무카타 신닷? 신닷이라는 그 음식 맛집이 여기 또 있대요, 방비엥에. 그래가지고 거기서 저녁을 먹어볼까 합니다. 여긴 것 같습니다. 신닷 맛집, 신닷 까올리. <laughs> 청춘이 울고 갈 방비엥 최고의 만족. 요게 메뉴판인데 다 이제 일 인분에 육만 깁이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돼지 삼겹살 그 신닷이 맛있다고 하니까 그 삼겹살 신닷 한번 시켜보려고요. 야, 몰랐는데 뭐 최수종 씨랑 뭐 많은 연예인들이 왔다 갔나 보네요, 여기 이미. 그래서 그 성지순례 한국인들의 맛집이 됐나 봅니다. 아무튼 실내 내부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네 개들은 이 테이블 저 테이블 다니면서 고기 동냥하고 있네. <laughs> 어, 갑자기 이렇게 라오스식 무카타 신닷이 나왔는데요. 이제 뭐 양껏 요 국물 있는 부분에다가 이제 야채 넣고 뭐 고기도 넣고 요 위에 이제 삼겹살처럼 이제 고기 구워 먹고 하시면 됩니다. 이 고기만 먹기 좀 그래가지고 밥도 공기밥을 한 그릇 시켰거든요. 어, 근데 밥을 엄청 많이 줬어요. 라오스식 무카타 신닷이 이 부분은 그냥 삼겹살 구워 먹는 거랑 똑같고 여기는 샤브샤브라고 보시면 돼요.
맛있는데 이 큰 무카타를 혼자 먹는 건 처음이에요. 보통은 가족이랑 먹거나 뭐 친구랑 먹었었는데 혼자 먹으려니까 좀 뭐랄까, 이 주변 사람들한테 하여금 좀 부담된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뭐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죠. 맛있습니다. 아무튼 한국 스타일의 삼겹살을 올려 먹는 무카타 신닷, 신닷 까올리 잘 먹고 갑니다. 제가 저번에 그 사쿠라 바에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 개인 주관적인 소견으로는 그 사쿠라 바가 다 목재로 된 매우 낡고 오래된 작은 클럽이어가지고 딱히 막 그렇게 막 어 여기 로컬 클럽 좋다 막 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하트비트 클럽이라고 그래도 좀 나름 이제 인테리어도 좀 좋고 그런 이제 현대풍 클럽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거기 하트비트 클럽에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트비트 클럽이란 곳인데요. 참고로 여기가 방비엥 시내에서는 걸어오기에 좀 많이 멉니다.
음, 제가 방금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이 방비엥의 또 다른 클럽 하트비트 클럽을 둘러봤는데요. 전 역시 클럽 체질이 아니라 그런지 그냥 구경만 하다가 집에 가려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라곤 바이바이.